지금은 너무 쌩얼이라서 약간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든 정도? 이렇게 대체하겠습니다. 이거 어제 유니클로에서 산 후리스인데 되게 따뜻하고 좋아요. 여러분, 이게 뭘까요? <laughs> 이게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, 뭐라고 해야 되지? 아무튼 되게 따뜻해요. 연말 파티 이제 시골집 가서 할 거 장 보고 있어요. 엄마랑 같이. 고기! 오늘은 소고기 파리.
수고하세요. 가자.
야, 소고기 부자땅. 여기가 저희 두 번째 집입니다. 네. 꽃이 좋아?
응, 꽃이 좋아.
꽃이 좋아, 내가 좋아?
채연이가 좋아.
진짜로?
응.
얼만큼?
망.
<laughs> 진심 남은 거야?
진심이야.
알겠죠. 엄마, 배고프지?
응. 네.
이렇게 눈앞에 고기가 있는데 왜 못 먹는 걸까? 응?
근데 왜 연말에 왜 연예인을 가지?
연말이라서 오는 거 아니야?
아, 맞다.
나 그리고 우리
연말에 사실은 운동 갈라고 했었는데. 저기 있지. 그냥 먹어.
빵입니다.
그냥 잔에다 먹어야지.
빵.
이거 생강차래.
오, 좋아.
이거는 생강.